어, 조선산업 전반에 대해서 제가 좀 현안 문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십구 일 엊그제죠. 엊그제 통계청 그 자료를 보면 어, 월 우리 그 임금 노동자들이 월 한 이백만 원 이하 받는 분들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 이백에서 삼백만 원 받는 분들이 한 삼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삼백만 원 이하 임금 노동자 전체 임금 노동자들 중에 한 육십삼 퍼센트가 이렇게 되는데요. 어, 이걸 보면서 제가 이 노동의 그 불평등이 굉장히 이렇게 가속화되고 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대, 예, 우리가 좀 깊이 고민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조선소 관련해서 제가 좀 현황 설명을 하면요. 어, 올해, 어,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이 수주 목표 대비 한 백 퍼센트를 다 넘겼습니다. 아마 올 연말까지 가면, 어, 이보다도 더 많은 수주가 될 것으로 그렇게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어, 수주 금액을 보면은 삼성중공업이 한 십이조, 어, 대우조선이 한 십조니까 굉장히 큰 금액이죠. 그리고 과거에, 어, 우리 조선소가 한창 호황기일 때 우리 조선 노동자들이 한 이십만 명 정도 이렇게 종사를 했고요. 지금은 한 십삼만 명 정도 이렇게 종사를 하고 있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문제는 뭐냐 하면, 어, 수주가 이렇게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일할 그 사람들이 없다. 그래서 많은 지금 언론에서도, 어, 걱정을 하고 저 또한, 어, 이 문제 해결에 우리가 조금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지 않나 그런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지금 그 조선소 어떤 노동자들 입직이 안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어, 임금 구조의 문제, 그 다음에 산업 구조의 문제가 제일 큰데 지금 임금 구조가 그렇습니다.
소장 위원장이 심사보고 하기로 했는데 위원장이
조선소 하청 노동자들은 시급제 어, 어떤 그런 임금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있는 반 있고 우리 또, 어, 다른 또 측면에서 보면 월급제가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 시급제 구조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지금 주 오십이 시간 묶여 있습니다.
그럼 한다고? 예. 누가 선거는 부위원장이 되기 때문에 다른 위원장.
그러다 보니까 노동 시간을 많이 하지 못하면, 어, 급여가 굉장히 적겠죠. 그런 구조 속에서, 어, 최, 최저임금, 음, 받는 분들이 지금 다수인데 이 문제를 해결을 하지 않으면은 앞으로 우리 조선산업이 지속 가능하게 갈 수 없다. 저는 그렇게 단언하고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 그 시급제 문제하고 그다음에 어떤 정규직, 비정규직의 문제, 어떤 이런 문제들을, 음, 해결해야 되는데 사실 시간이 있으면 제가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좀 그렇지 못해서 좀 안타까운데요. 어, 실제로 보면 이제 그런 겁니다. 우리 오천만, 아, 그러니까 우리 노동자가, 아, 우리 도에 우리 의원님들이 한 오천만 원 정도 이렇게, 어, 세비를 받고 있는데, 어, 조선 하청 노동자들이 오천만 원을 받기, 받으려면 시급제 이 구조 속에서 오천만 원을 받으려면 연장 근로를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됩니다.
주 오십이 시간이 아니라 주 한 팔십 시간, 백 시간을 해야 오천만 원을 받는 구조죠. 그래서 어떤 이런 구조를 획기적으로 바꾸지 못하면 우리 젊은 사람들이 조선소로 들어오지 않을 것이다. 젊은 사람들이 조선소 입직이 안 되면, 노동을 안 하게 되면 결국에는 과거 일본의 전철을 우리가 밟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우리가 해결함에 있어서, 어, 경남의, 어, 노사민정, 노사민정이, 어, 이렇게 힘을 모아야 되고요. 이런 문제에 있어서 우리 의원님들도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시면 고맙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조선산업이 경남의 그 십팔 개 시군에 그 영향을 미치지 않는 곳이 전혀 없습니다. 다 미칩니다. 우리 그 거제는 잘 아시다시피 삼성, 대우, 양대 조선소가 있는데 십팔 개 시군 그 인근에서 전부 다 기자재를 갖다 모아가지고 완제품을 만드는 회사가 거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어, 우리 그 집행부도 이렇게 다 도지사 권한 대행도 나와 계신데 우리가 노사민정을 좀 이렇게 활발히 열어서 노사 간의 어떤 문제, 거기에 우리 간에서 주도적으로 조금 이렇게 관여를 할 필요가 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 의원님들도 많은 좀 관심을, 어, 가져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예, 이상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